시월 삼십일부터 십일월 이일까지 바베큐 페스티벌 Let's 기린. 이커나, 네 살로 만든 거야. 안녕하세요. 멕시칸 타코 판매하고 있어요. 판매를 해야 되는데 제가 먹고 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멕시칸 타코, 멕시칸 소시지 판매하고 있습니다. 멕시칸 음식이에요. 구경만 하고 가셔도 돼요. 그리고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지금 장사하다가 땡땡이 치러 왔거든요. 어, 감사합니다. 우와, 이게 유기농 쌀 뻥튀기래요. 신기하지 않아요? 오, 장사하다가 땡땡이 치고 이거 먹으러 왔지롱. 여기서 인생 네컷을 찍어준다고 하네요. 오, 오.
하나, 둘, 셋.
바비큐 페스티벌 입구 쪽으로 오시면 인생 네컷을 공짜로 찍을 수 있는 곳도 있으니까 놀러 오세요. 오, 여기 향수 만들 수 있는 것도 있어요. 이컨으로 했습니다.
이컨이요?
얘 이름이 이컨이거든요.
아, 베이컨.
베이컨이라서.
<laughs> 이컨이 베시구나.
네. 감사합니다. 오. 멕시칸 타코 이렇게 생겼습니다. 구경하고 가세요. 자, 멕시칸 타코 이렇게 생겼습니다. 구경하고 가세요.